웃짜! 무엇이 중헌디 무엇이 중헌디. 어, 역시 임영웅 노래는 맛깔져.
엄마 노래 듣고 있어?
아이, 티비 보고 있었어.
아니, 뭐 보는데?
미스 털트롯.
<laughs> 아이, 미스터 트롯이라니. 미스터 트롯이겠지.
뭐 미스터나 미스터리나 어, 남자들 다 털 나잖아. 뭐 다 같은 거지 뭐. 어머, 전화할 시간 됐는데?
어디다 전화하게?
아, 임영웅이한테 내 노래 신청하게. 그 티비 전화 신청하는 거 있잖아. 사랑의 카센터.
<laughs> 아, 엄마! 사랑의 카센터가 아니라 사랑의 콜센터겠지. 아, 진짜. 아니, 엄마는 왜 트로트 방송만 봐?
엄마가 언제 트로트만 봐. 엄마도 주말 예능 프로그램 봐.
뭐 보는데?
그 있잖아, 그 아빠들 나오고 귀여운 애기들 이렇게 같이 나오는 거 있잖아, 그거.
아, 슈퍼맨이.
어어, 그 슈퍼맨이 돌았다.
엄마, 슈퍼맨이 돌았다가 아니라 슈퍼맨이 돌아왔다겠지. 어떻게 슈퍼맨이 이렇게 돌아?
둥그라, 빨래 좀 널어줘. 엄마, 나 지금 책 읽는 중이잖아. 아니, 너는 엄마가 일 시키면 꼭 책 읽는다 그러더라. 어떻게 짱구보다 못해? 짱구는 맨날 말썽만 부리는데 무슨 소리야. 짱구가 집안일을 얼마나 잘 도와주는데. 오죽하면 이름도 짱구는 옷말려겠어. <laughs> 짱구는 옷말려가 아니라 짱구는 못 말려겠지. 아이, 뭐 말실수야, 말실수. 어, 코로나라서 여행도 못 가니까 맨날 저렇게 여행 프로만 보네. 저기가 어디지? 하와이인가? 어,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아, 완전 그림의 똥이네. <laughs> 엄마, 그림의 똥이라니. 그림의 떡 아니야? 먹으면 다 똥 되는 거잖아. 그게 뭐 다 같은 거지 뭐. 엄마, 어떻게 그거랑 그거랑 같아? 그러면 떡 사세요, 떡 사세요. 이게 똥 사세요, 똥 사세요. 뭐 이래? 그러면 둥그라 새해니까 똥국 먹어라. 엄마, 나 똥국 열 그릇 주세요. 뭐 이러냐고. 그럼 방앗간 가면은 가래똥, 시루똥, 찹쌀똥, 꿀똥 뭐 이렇게 쫙 진열돼 있겠네. 그러면 떡집이 아니라 똥집이야? 그래, 달라 달라. 어, 말 실수한 거 가지고 엄청 뭐라 그러네. 너는 그 티비 그런 거 안 보니? 요즘 자식들이 엄마 생각을 얼마나 많이 하는데. 그 프로 그, 그 뭐였더라? 그 그게 뭔데? 그 있잖아, 그 김종국 나와가지고 엄마들이 막 그 얘기하고 하는 그런, 어, 미운 새끼, 미운 새끼. <laughs> 엄마, 미운 새끼가 아니라 미운 우리 새끼겠지.
<clears throat> 아니, 푸짐아, 이게 뭐야?
아, 볼펜에서 자꾸 똥이 나와가지고 똥 누는 거 만들어둔 거야.
아유, 이런 잔머리로 공부를 했으면 훨씬 더 잘했겠다. 아니, 이건 뭐야? 맞춤법이 다 틀렸네. 선생님은 또 뭐고? 감기를 빨리 어떻게 나? 아유, 다 틀렸어, 다 틀렸어.
아니, 엄마는 뭐 한글 잘 알아?
엄마는 학교 다닐 때 국어 백 점이었어, 백 점.
그래? 그러면 이거 읽어봐. 짠!
꽁치 통조림이네.
땡! 통치 꽁조림이거든.
어머, 언제 이걸 이렇게 바꿔놨니?
원래부터 이렇게 썼거든.
응, 엄마가 말 실수할 수도 있지 뭐. 뭘 그래. 뭐 다음 다음.
이건 뭐게?
이거는 엄마가 좋아하는 거라서 절대 안 틀려. 오뎅우동.
땡! 우댕 오동이거든요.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써있니? 아이, 어, 엄마 이번에는 절대 말실수 안 해. 절대. 다음. 이거는 계란 노른자.
땡땡땡! 노른 계란자! <laughs>
어머, 노른 계란자는 또 말실수를 했는데. 아유 정말. 아유 진짜. 엄마, 나 축구 배고파. 어, 그래 그래. 그 푸짐아, 문 들어오니까 바람 닫아라.
어? 아, 아이 엄마! 바람 들어오니까 문 닫아겠지.
아이 뭐 말실수할 수도 있지 뭐. 아이 근데 배달 음식은 왜 안 오는 거야? 아이. 여보세요. 저 아까 배달한 사람인데요. 음식 언제 와요? 엄마, 배달한 사람이 아니라 배달시킨 사람이겠지. 어머, 깜빡했다. 아니 내가 배달의 민족이 아니지 참. 어, 배달 왔다.
배달이요.
아유, 배달 왔다, 배달 왔어.
네, 배달료 이천 원 있는데.
어머, 지금 돈이 없는데. 아, 그러면 이따 뼈 찾으러 올 때 드릴게요.
아, 뼈 찾으러 올 때요? 알겠습니다. 아, 엄마! 뼈 찾으러 올 때 왜 와? 그릇 찾으러 올 때 오겠지. 아이, 그리고 치킨에 그릇이 어딨어? 아, 아줌마, 뼈 찾으러 올 때라뇨.
어머, 내가 말실수를 했네.
순살 치킨인데 뼈가 어딨어요?
아, 배고파. 엄마, 나 연어 샐러드 먹고 싶어. 연어 샐러드? 그러면 냉장고에서 연어 시체 좀 가져와. 연어 시체? 어머, 엄마가 말실수했다. 죽은 지 얼마 안 된 신선한 연어 가져와. 나 안 먹어. 그럼 빵 먹을래? 어. 칼 좀 썰게 빵 좀 가져와. 엄마, 빵 썰게 칼 가져오라고 해야지. 뭐야. 어, 푸름아. 틱톡 찍는데 도와달라고? 그래, 알겠어. 금방 갈게.
아, 아, 엄마, 엄마, 아, 아, 치킨 양이 부족한 것 같아.
아유, 알겠어.
배고파.
그러면 아빠한테 올 때 햄버거라도 사오라 그럴까?
아싸벼.
어, 문자 보내놨으니까 금방 사올 거야.
아싸! 햄버거도 먹는다.
여보, 나왔어.
어, 왔어요. <laughs>
어, 그거 사왔는데 근데 뭘 이런 거 시켜.
아이, 애들이 배고프다니까 그러죠. 이 나이 때는 뭘 먹어도 잘 먹을 나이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 근데 이건 맛 없을 것 같은데.
응?
자,
어머! 아, 이게 뭐예요?
당신이 나한테 버거 사오라고 문자 보냈잖아. 물고기 버거!
어머, 내가 또 말실수를 했네. 불고기 버거인데, 아유, 정말. 얘들아, 오늘 틱톡 찍자며?
어, 내가 좋아하는 둥글이다.
어, 아줌마 안녕하세요. 얘들아, 니네 틱톡 찍기로 했니? 그러면은 찍고 있으면 엄마가 가서 맛있는 거 해줄게. 어, 여기 있어.
알았어.
I'm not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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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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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아, 나, 구, 따따따따따따따, 아.
얘들아, 맛있는 거. 어머. 따따따따라라따따따따 I'm not cool. 따따따라라따따. 얘들아, 너무 신난다. 소리 벗고 바지 질러.
어?
어? 어? 따라라따따따. 어머, 얘들아, 표정이 왜 그러니?
여보, 소리 벗고 바지 질러라니.
어머, 내가 말실수를 했네. 바지 벗고 소리 질러.
여보, 바지를 벗고 소리를 왜 질러? 그게 더 이상해.
어, 그, 그런가?
아, 진짜.
아줌마, 저도 가볼게요. 나도 갈 거야.
근데 여보, 생각해보니까 당신이 바지 벗고 소리 지를 때가 있네.
내가 언제요?
화장실 갔을 때 생각해봐.
바지를 벗고? 어, 그러네. 여보!